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오늘은 파이터가 부족한 유저가 통상캐 대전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는 제 지인이 통상캐 대전에 대한 문의가 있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죠. 통상캐 대전에 어려움이 없으신 분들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지인은 한 달에 30에서 50만원 정도 과금을 하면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친구는 대부분 챔피언십만 하고 있습니다. 난 때릴 수 있고 넌 때릴 수 없어요. 뭐가 잘 안 되니? 이러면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친구의 즐거움은 이번 통상캐 대전으로 깨지고 말았습니다. 좋은 캐릭터만 과금으로 빠르게 키우고 평상시에 재료 노가다와 파이터 레벨업을 하지 않다 보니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과금러분들에게는 배틀카드가 있죠. 지인에게 배틀카드 특성을 잘 활용하고 기존의 만렙 찍은 캐릭터에 괜찮은 거 골라서 코어 작업하고 게임을 하라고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자, 지인은 초반보다 승률이 올라갔지만 과거만큼은 아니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도 제 지인이 하는 이야기는 게임 자체는 박빙이 있고 재미있다고 말을 합니다. 자, 이번 넷마블의 통상캐 대전은 정말 선택을 잘했다는 느낌이 듭니다. 넷마블의 이번 선택으로 파이터뿐만이 아니라 유저들에게 배틀카드의 중요성도 알리고 과금을 유도할 방법을 찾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신 유저들도 재미있는 컨텐츠 하나를 얻은 것이겠죠. 저는 평소에 노가다를 생활하고 있지만 주 캐릭터 중 일부는 아직도 레벨업과 호호작을 아직 다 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아마 무소과금러분들 그리고 신규 유저, 복귀 유저 분들은 저와 비슷한 상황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코스트가 낮은 팀밀레이 던전 파이터를 가지고 있어서 그 파이터로 통상캐 대전을 하루 한 번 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통상캐 파이터를 따로 갖는 것은 조금 뒤로 미루고 우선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캐릭터를 키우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캐릭터 하나 만렙 만들고 코어작하는 것이 정말 많은 비용과 시간이 들어가죠. 파이터가 부족하신 분들은 최대한 다용도로 이용할 수 있는 캐릭터 위주로 육성을 해야 합니다. 아직 통상캐 대전에 강력한 파이터가 정확하게 정해지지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강력한 파이터가 정해지면 그때부터 천천히 캐릭 육성을 해나가시면 될 듯 합니다. 자, 강력한 파이터가 정해지면 전투력 작업을 할 때 그 캐릭터 위주로 먼저 육성을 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현재는 캐릭터 레벨업을 위한 재료 노가다를 하시고 다음에 있을 통상캐 대전을 준비하면 될 듯 합니다. 자, 재미난 컨텐츠 하나가 생겼지만 숙제 한 가지는 생긴 듯 합니다. 다 캐릭터를 키우는 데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다용도로 이용할 수 있는 캐릭터 위주로 육성을 하고 강 캐릭터가 정해지면 그때 천천히 파이터 육성을 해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파이터가 부족한 유저가 통상캐 준비를 어떻게 해야 할까에 대한 정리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